무슨 좋은 일이 있으세요, 우리 보따 퇴마사님?
아, 제주도 보살님 전에 이제 저희와 상담받고 테마 날짜 지금 아직 못 잡으셨지만 하기로 약속하시고 가신 분이 계셔요.
제주도 분 계시지?
네, 보살님께서 연락 오셨는데 일단 아들은 일이 많아지셨대요.
네. 네. 아, 이들이,
예, 지금 테마 날짜를 못 잡을 정도로 일이 많아지셨고, 그래서 죄송하다고 다음 달에 꼭 잡겠다고, 그래서 아니 상관없다고 저는 말씀드렸고, 또 어머니는 굉장히 전에 다니던 곳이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많이 주던 그런 직장이었는데 지금은 옮기게 되셨대요.
네. 네. 네.
근데 스트레스 안 받고 좋은 직장으로 가셨다고, 예, 감사하다고 말씀하셨고, 다 이제 스님 덕분이라고 말씀하셨고요.
음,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또 아버님은 그때 파킨슨병을 앓고 계셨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 안 되셔가지고.
그 팔 이렇게 떨었잖아, 이렇게.
예, 예. 그래서
그렇게 그대로 한번 해봐봐. 어떻게 떨었나?
이렇게 떨고 다리도 뱀이 엄청 감고 계시고 막 그러고 안 좋으셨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너무 안쓰러워서 팔만 무료로 빼줬잖아.
예, 예. 네, 네, 두타테마사님이랑 저랑 조금, 예, 그렇게 했는데, 지금 그 산소에 저희가 찾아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퇴마했잖아. 네. 네. 네.
근데 거기에 지금 열흘을 잡고 가셨대요.
네.
근데 한 시간씩을 걸으신다는 거예요, 그 다리로요. 그리고 너무 기분이 좋다고, 그래서 너무 많이 성불을 보셨다고, 그래서 천혜향이랑 그 귤도 보내주셨고요.
어, 네. 네. 해마다 감사합니다.
예, 달마다 쩌스님.
달마다. <laughs> 네.
<laughs> 예, 너무 감사하다고. 그리고 꿈도 꿨는데, 과일, 그 썩은 과일을 다른 사람한테 줬다 그러더라고.
네. 네.
업을 푸른 거겠죠.
어, 그렇죠.
줬겠죠. 예.
그리고 업이 나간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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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열심히 방생하고 기도하겠다고 하시고, 너무 감사하다고, 예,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 간세보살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아, 관세음보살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기적이에요.
예.
다들 들으셨죠? 오늘 퇴마하신 분. 네?
네.
네. 음?
감사합니다.
모르니까 그 병이 큰 병인 줄 아는데 알고 보면 다 원인이 있어서 그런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어? 왜 눈이 왜 안 보이고 그래? 우리 집 보면 그거 빼내면 다 눈 보이고, 왜 멀쩡하니 다리를 다쳐? 어? 왜 멀쩡하니 파킨슨병이 와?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듯이 아무것도 아닌데 병원에서는 변명을 그렇게 내리죠. 왜? 귀신병이니까. 조상이 해탈이 안 돼서 알아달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아, 그리고 한 가지 좀 의문점인 게, 그 몸속에 계신 분 같아요. 그 보살님께서는 담배를 안 태우시는데, 그렇게 담배가 태우시고 싶고, 자기도 모르게 담배를 태우고 계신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저도 테마 받아야겠다고, 다시 연락 드린다고 전화 왔습니다.
음, 음. 네.
네.
그것도 이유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아이고, 고생했어요.